도착. 저희 렌트카예요. 규현이 운전하나. 뭐라고요?
안전벨트.
장미리 받으면 신선도가 떨어지지 않을까?
그렇지. 일단 연어도 한 마리 사자.
규현이 이제 안 무서워.
밑에 좀 내려봐.
무서워. 적응 다 했어.
까치 해위. 귀여워. 야, 색깔 개 이뻐. 빨리 와봐. 야, 개 이쁨. 빨리 와봐. 한터 빵이에요. 너무 이쁜데?
야, 걔 사진 찍어줄게.
<laughs> 너무 보기 좋다. <laughs> 어디 카페가? 김치, 김치, 김치 하세요. 하세요. 야, 널 잘생기게 나옴.
원래
뭐? 어, 우와. 카페에 좀 이따 배 너무 고파져가지고. 어디 가니, 어디 가니 지금?
지금 아니다. QR코드
안 돼? 아, 나 이거 타고 싶어.
이거 타고 와.
아니. 아니, 차 타고 갈래, 나. 차 타고 가자.
이거?
어? 아니야. 오는데 몇 분 걸렸어?
53분.
아, 푹 잔 거 같은데, 나.
한 개 따왔나?
미쳤, 도둑질이야, 도둑질.
나는 알았어.
조승대 공무원 시험 합격. 46점 탈락 확인 중.
모르겠다, 근데 이게.
오, 개맛있다.
되잖아.
소녀장사 이지은 간다 간다.
겁내 많아.
오.
이마트.
어이야디야.
저작권 아님?
이마트 왔어요.
기분이 좋다.
술 사러 왔다.
이거.
얘가 말리부는 너희 먹고 싶어요. 와, 이것 봐. 깨스강. 좋아. 치즈 좋아. 자몽이 빨리 집에 가자.
먹지 마, 씨. 집에 가이세.
가이세. 뚜루루룬 뚜. 짠, 이렇게 있고요. 저기 침대 하나 더 있고요. 화장실 2개고요. 여기 부엌 있고요. 정원이 있고요. 이제 잡니다. 빠이. 나 이거 싱글 혼자 쓸 거고. 나 이제 자고 일어날 거예요. view도 있고요. 나 이제 잘 거야. 안녕. 우리 어디가? 어?
맥주 먹으러 갑니다.
비어 먹으러 갑니다.
갑니다.
갑니다. 갑니다. 너무 예쁘잖아. 짠! 짱 이쁘죠? 승재 이거 여기 봐. 미나니. 하밍! 사진 찍자.
호호호호호. 어떡해.
뭔데?
어? 아까 보던 적.
규동.
야, 이거 뭐라고?
규동.
아니, 아, 오케이.
짜잔.
비셔 할만하지. 국물 먹고 넣어볼래?
잘 먹었습니다.
문화.
야, 근데 아들 낳는 거야? 난 딸 낳고 싶은데. 뭐든 낳겠지. 루프탑에 수영하러 간다. 개 좋아요.
아니.
걸어보자. 너무 좋아.